안녕하세요. 산털클로스입니다. 오늘은 얼마 전에 선물 받은 밀레 등산화 착용 리뷰를 하려고 합니다. 우선 보통 운동화는 이백육십오 밀리미터를 착용하는데 등산화는 반업해서 이백칠십 사이즈를 신으니 딱 맞고 좋습니다. 신발을 착용했으니 어떤지 확인을 한번 해봐야겠죠? 사실은 얼마 전에 설악산에 촬영이 있어서 밀레 등산화를 신고 다녀왔는데요. 진짜 진짜 좋네요. 아, 그리고 오늘은 관악산 등산을 다녀왔습니다. 마찬가지로 밀레 등산화를 신고 다녀왔는데요. 일단 밀레 등산화 장점이 진짜 진짜 착용감이 너무 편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디자인은 또 빼놓을 수 없겠죠? 제가 선물 받은 건 블랙 색상인데 무심하고 시크하면서 진짜 예쁘네요. 어디에 신어도 잘 어울릴 듯 합니다. 친구들이 많이 부러워하고요. 발목을 잡아주는 정도가 알맞게 잡아주고 바닥 쿠션감이 너무 좋아서 힘든 산행을 하더라도 피로감이 덜 쌓이는 느낌이 확실하게 듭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기존에 있던 등산화는 끈으로 되어 있어서 불편함이 많았는데 밀레 등산화는 끈이 다이얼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정말 편리해서 좋습니다.